이거 시설도 돈이 너무 많이 많이 들었겠네. 생각해봐.
그렇겠지, 그래.
이거 돈을 빼려고.
이것도 점검도 해야 돼.
이거 했는지 얼마 안 되지 이거.
전엔 없었지 뭐.
그런 것 같은데요.
그렇지. 얼마 몇 년 안 될 것 같던데.
이게 직원들 월급도 줘야 되고 시설도 하고 하니라 돈 많이 들었겠지.
오, 올라간다. 씻고 올라갈 때는 감이슬이 또 내려가네.
그렇지.
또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래.
아, 딱 케이블 저기 없으고 더 나아갔다.
그렇겠지.
잘 맞다 이거는.
돈 벌어보려고 잘 해놨겠지.
네? 이건 뭐라? 고기 태양광이라.
태양광. 태양광이 나는 것보다
참.
위에는 태양광이고 밑에는 고기
키우는 거 그거 아이가?
양식장인가?
양식장 아이가? 그거 밑에가.
태양광인가 양식장인가 모르겠다.